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드디어 유로 선수도 이제 팔 수가 있습니다. 일단 가, 가볍게 교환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이치 선수가 떴는데 이제 이 선수를 팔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섯 개, 뭐 여덟 장 정도 있고 한 장 정도 있죠. 이러면은 빠르게 하한가로 팔도록 하겠습니다. 점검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현재 이런 식으로 이제 팔 수가 있고, 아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또 백십육 같은 경우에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럴 때 빨리 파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자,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아직 매물이 그렇게 막 많지가 않아요. 물론 이런 스텔 렐레츠 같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오면은 또 이렇게 매물이 쌓이지만, 아까 저같이 뭐 스토이치 같은 선수들은 매물이 별로 안 쌓일 때 빠르게 파는 게 훨씬 좋겠죠. 아무래도 모데르 선수 보시면은 벌써 백 장이 넘어가죠. 이런 식으로 이제 매물들이 쌓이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